From far away they came to us with knowledge. They changed our world and left us without warning. They will return the day when they are needed. Our gaze is shifted upwards to the sky.
저 처음이어서 저도 조, 살살 가야 돼가지고.
예.
어우, 와, 무거워라.
어, 확실히 가볍네.
<laughs> 오, 와, 소리 씨. 와우. 오, 오, 이렇게 잘 나가, 씨. 어, 와, 무거워라, 씨. 무겁네요, 무거워. <laughs> 키가 작아가지고. 아, 됐습니다.
이거 레버 같은 거 조절 하셔도 되거든요.
아, 예.
예.
지금 이거 티씨에스 몇 단계죠?
이요.
아, 이 단계.
예.
이제 이거 그거 있죠? 어시스트 클러치 있죠?
예, 예, 그냥 자동이어서, 예.
아, 아, 그거 너무 잘 나간다 싶어가지고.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따라가겠습니다. 호호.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대학생 라이더 솔리드리어입니다. 앞에 지금 제 알쓰리를 타고 계신 구독자분이랑 지금 이제 간절곶을 가고 있습니다. 와씨, 지금 제가 타고 있는 바이크는 스즈키에서 나온 GSX-S750 바이크고요. <laughs> 너무 지금 바이크가 <laughs> 굉장히 긴장이 되는데, 와, 이게 어시스트 클러치가 있어서 클러치를 진짜 살짝만 놔도 되게 잘 나가요, 바이크가. 오, <laughs> 제가 또 이렇게 맨날 R차 스타일만 타다가 이렇게 네이키드 바이크를 타고 있는데 포지션이 알쓰리보다 훨씬 편하네요. 저번에 씨비알 육오공 탔을 때는 허리가 조금 아픈 느낌이 있었는데 어, 얘는 굉장히 포지션이 좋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 실제로 보니까 이 빵이 되게 커가지고 어, 좀 무겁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막상 타니까 뭐 별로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와우, 소리가 지금 여기 요시무라 알파 십일 어, slip-on 머플러가 돼 있는데 slip-on인데 소리가 굉장히 크네요. 와, 잘 나갑니다 확실히. 이 넘치는 이 출력, 뒤에 팝콘도 잘 터지고 진짜 씨비알보다 뭔가 땡겼을 때 좀 더 잘 치고 나가요 확실히. 이거 quick shift는 없죠?
네, 없어요.
아, 네. 와, 이 slip-on인데 소리가 되게 크네요 진짜. 와, 씨. 근데 네이키드 치고는 조금 공, 공격적인 포지션이긴 해요. 네이키드 바이크인데 살짝 고개가 숙여지면서 어, 스텝도 조금 뒤로 빠지는 그런 어, 전형적인 스트리트 파이터 느낌인 것 같아요. 오, 와, 배기음 너무, 와, 배기음이 너무 좋아요 진짜. 확실히 배기가 돼 있으니까, 이 사기통 바이크에 배기가 돼 있으니까 진짜 귀가 간질간질한 게 어, 기분이 좋습니다. 진짜 스로틀을 조금만 당겨도 이렇게 훅훅 치고 나가고 되게 노면에 이런 충격도 잘 흡수해 주는 것 같고. 우와, 이야, 브레이크도 칼 같습니다. 브레이크 진짜 잘 들어요. 어, 시트고가 살짝 높은 느낌이 있어요. 제가 키가 백칠십일인데 어, 조금 살짝 발을 들어야 합니다. 지금 부츠를 신고 있는데도 발을 살짝 들 정도면 시트고가 조금 높은 것 같긴 해요. 어, 백미러는 뭐 백미러는 그냥 무난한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뭐 기능이 많아요. 어, 이 스즈키는 이지 스타트라고 해서 시동이 걸릴 때까지 꾹 누르는 게 아니라 한, 번, 한 번만 톡 이렇게 누르면 알아서 시동이 걸릴 때까지 어, 셀을 돌려주죠. 그리고 비상등도 기본 옵션으로 있고 티씨에스 적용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에이비에스도 들어가 있죠. 제가 지구백이랑 이 에스 칠오공이랑 많이 고민을 했는데 전자, 이런 전자장비 때문에 에스 칠오공을 많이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또 앞에 이렇게 구독자분이 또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바이크를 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 배기음 맛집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기음이 너무 좋네요. 와, 근데 확실히 알쓰리가 완전 알차까지는 아니더라도 나름 레플리카 바이크인데 이 레플리카 타다가 네이키드 타니까 이 주행풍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상체에 바람이 되게 많이, 어, 간섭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헬멧을 쓰고 있으니까 그렇게 막, 아, 바람이 너무 심하다 이런 느낌은 안 들어요. 근데 확실히 바람이 어느 정도 있긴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오, 배기음 미쳤다. 와, 이 여러분 이 빵을 보십시오. 이 빵이 되게 큽니다. 앞에 이 탱크 빵이 진짜 어마어마해요. R3 탱크 두 배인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알쓰리랑, 어, 에스 칠오공을 이렇게 번갈아서 보니까 에스 칠오공이 굉장히 커 보이네요. 근데 이렇게 막상 이제 타기 전에는 이 크기도 되게 크고 해서 아, 이거 너무 무겁지 않을까 이 생각을 했는데 역시 바이크는 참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앉아보니까 별로 무겁다는 느낌은 안 들어요. 아, 그리고 이 어시스트 클러치가 들어있어가지고 정말, 어, 정말 뭐라고 할까, 이 클러치 때문에 시동을 꺼먹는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조금만 놔도 알아서 그냥 밀어줘서 이 바이크를 밀어주기 때문에. 제가 그리고 간절곶을 처음 가봐서 앞에 또 구독자분이 이렇게 오더를, 어, 해주시고 계십니다. 정말 제 채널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어, 다 정말 좋은 분인 것 같아요. 어, 깜빡이도 잘 넣어주시고 되게 오더가 좋네요. 편합니다. 뒤에 따라가니까. 제 알쓰리도 소리가 이제 알쓰리는 풀백이라서 소리가 큰데 에스 칠오공 같은 경우에는 slip-on인데 그냥 이 사기통 엔진 소리 때문인지 몰라도 와, 소리가 굉장히 크네요. 소리가 와우, 진짜 이 배기가 돼 있으니까 소리가 다릅니다. 어, 코너도 되게 안정적인데요? 야, 출력이 남아도니까 이렇게 쉽게 그냥 쑥 하고 따라갈 수가 있어요. <laughs> 와, 너무 재밌다 바이크. 아, 근데 제가 항상 R3, 물론 알쓰리가 그렇게 빡센 포지션은 아니긴 한데, 안녕. <laughs> 알쓰리가 빡센 포지션이 아니긴 한데, 어, 제가 이렇게, 어, 도심에서 주행을 하거나 이렇게 타다 보면 조금 허리가 아프거나, 어, 이렇게 목이라든지 어깨가 아플 때가 있었는데 확실히 네이키드를 타니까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포지션은 거의 알, 알쓰리보다 포지션은 뭔가 편한 느낌?
물론 알쓰리도 거의 F차 수준이긴 한데 아무튼 뭐 포지션이 편하다는 점? 탱크에 이렇게 딱 붙으면 어우 더 편하네요. 예, 스즈키가 이 에스 칠오공이 또 가성비 바이크로도 유명하죠. 이게 전자장비도 많이 달려있고 굉장히 좋은 바이크인데 어, 동급 미들급 바이크 중에서 가격이 착합니다. 상당히. 전자장비가 정말 잘 들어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전자장비 필요 없다, 그냥 뭐 자기 라이더가 컨트롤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저는 그래도 전자장비가 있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둘 다 홍진 알파 십일 헬멧을 쓰고 있습니다. 또 심지어 뒤에 둘 다 지금 아라이 바람막이를 입고 있어서 어, 커플 같죠? <laughs> 이게 저희가 의도한 게 아닌데 역시 라이더들은 다 똑같나 봅니다. 역시 이런 날씨에는 아라이 바람막이가 최고인 것 같아요. 아, 깜빡이 너무 잘 넣으셔서 정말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 깜빡이 잘 넣고 바이크 타셔야 됩니다. 저도, 아, 근데 여기가 이게 또 이게 킬 스위치? 그리고 이 키뭉치가 저번에 씨비알 육오공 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혼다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클락션이 위에 있고 어, 깜빡이가 밑에 있는데, 또 지금 에스 칠오공 같은 경우는 야마랑 똑, 야마하랑 똑같이 깜빡이가 위에 있고 클락션이 밑에 있어서 좀 더 그냥 원래 R3 타던 것 같아요. 키뭉치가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 지에스엑스 기름이 없어가지고. 연비는 얼마나 나오나요?
연비 주행하면은 그래도 한 이십 넘게 나오고, 알피엠 쓰고 이러 하면은 십육?
어... 알쓰리랑 크게 차이가 안 나네요, 별로. 연비, 연비가 좋은데요, 되게. 와, 지금 한 이제 이십 분 조금 넘게 탄 것 같은데 진짜 하나도 안, 몸에 피로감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 오히려 알쓰리보다 더 편한 것 같아요, 진짜. 네이키드가 이런 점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약간 제가 이렇게 리뷰 같은 걸 할 때마다 바이크를 빌려주시는 오너분들이 다 이제 쿼터급 이상이니까 뭔가 이런 미들급 타시다가 제 거 타시면 조금 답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긴 해요. <laughs> 저는 정말 재밌지만 예, 구독자분들이 좀 답답해 하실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이 사기통이 정차했을 때 이 idling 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우우우 하는 이 소리가. 아, 근데 주행풍이 확실히 좀 많이 오긴 한다. <laughs> 약간 숙여볼까요? 어, 좀 숙이니까 주행풍이 덜하긴 한데, 아, 굳이 그렇게 주행풍을 안 맞으려고 숙이는 거는 더 불편한 것 같고.
<laughs> 터널 소리 미쳤다. 와. 이 기통에선 들을 수 없는 이 소리. 오, 와. 귀가 너무 간질간질해요 진짜. 아, 주행풍 근데 좀 빡세다. 이게 헬멧을 풀 페이스 써서 얼굴은 괜찮은데 여기 상반신에 어, 바람이 완전 찰싹 붙어가는 느낌이에요. 아, 그리고 이게 좀 아쉬운 게 엘이디가 아니라 라이트가 할로겐이어가지고 어, 이렇게 하면 아, 좀 앞에가 조금 어두운 데서 안 보인다? 그런 단점이 좀 있긴 한데, 아, 근데 이거 진짜 티씨에스 끄고 스로틀 확 감으면 진짜 압박이 들 것 같아요. 약간 이거 <laughs> 진짜 느낌이 씨비알이랑 느낌이 달라요 확실히. 이 육오공알은 어, 조금 이제 되게 안정적인 느낌이었거든요. 엔진이 뭐 에스 칠오공이 불안전하다는 말은 아닌데 엔진 파워라든지 그 성질, 엔진의 질감 같은 게 이 SUZUKI 스칠, 스칠반이 조금 더 공격적인 엔진인 것 같아요. 이거 네가 스로틀을 확 당기면 나는 진짜 미친듯이 튀어나갈 거야, 이런 약간 그런 느낌을 저한테 말해주는 것 같아요 바이크가. 지금 알피엠도 한 사, 오천밖에 안 쓰고 있거든요. 약간 이렇게 네이키드 바이크 같은 거 타면 장거리도 될 것 같고 투어 같은 것도 조금 더 편하게 다닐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제가 이 커뮤니티나 이렇게 게시글 봤을 때 아, 스틸반이 좀 피곤한 자세다, 네이키드 치고는 공격적인 자세다, 이런 말이 많았는데 뭐 어, 어느 정도 맞는 말이긴 한데 뭐 그렇게 빡센 포지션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편하네요. 편하다는 느낌이 더 많이 들고 진짜 잘 만든 바이크 같습니다. 이렇게 코너를 돌아도 이 타이어 빵이 커서 그런가? 진짜 안정적이에요 바이크가. 확실히 여기 해운대 쪽이 코스가 좋은 것 같아요. 아, 며칠 전에 커뮤니티 글을 봤는데 그 유튜버 류성님 커뮤니티에서 류성님이 부산에 오신다는 글을 봤는데 여기 지금 제가 송정에서 이렇게 일강 쪽으로 해서 간절곶으로 빠지는 길이거든요. 이 코스 추천드립니다. 차도 별로 없고 그 에이에스엠알 콘텐츠 찍으신다고 하시는데 어, 좋은, 여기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 알, R3 좀 답답하지 않으세요?
어, 재밌네요.
네?
가벼워가지고.
아. <laughs> 약간 확실히 전자장비가 많으니까 뭔가 바이크가 나를 지켜주는 느낌도 들고 이 오토바이가 위험하다는 느낌이 많이 들잖아요? 근데 이거 지금 스틸반은 무슨 느낌이라 해야 되지? 전자장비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안정적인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우후! <laughs> 와, 와, 진짜 너무 너무 재밌다 바이크. 진짜 바이크가 너무 재밌어요 진짜. 어, 미치겠네.
아, 제가 이렇게 또 막 와 이런 거 하면 댓글에서 이제 막 아, 뭐 저 미들급 가지고 저렇게 어 꼴값을 떠냐 이럴 수도 있는데, 예, 쿼터 타다가 이거 타면 그런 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 저게 그 사진에서만 보던 우체통. 와, 저게 그 사진에서 보던 우체통이구나.
네, 바로 여기입니다.
어, 처음 봐요, 저 여기. 처음 왔어요. 어, 오는데 너무 어둡네요, 여기 길이.
네, 조금 그래요.
안녕하세요.
Memories die out too hard. We were traveling the mountains just to find a